못한 A그룹 선수분들도 바로 출발하지 말고.
아, <laughs> 대단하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도 밝은 미소로 우리 선수분들 잘 맞이해주시고 에너지 넘치는 장수트레일레이스를 만들어주시길 부탁드리면서 네, 인사를 마무리하고 오늘 화이팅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만 한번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위로 출발해서 이 바람을 느껴보세요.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 애기 한번 해볼까요?
와, 화이팅! 화이팅! 와, 이거 입고 뛰세요, 진짜? 와. <laughs> 아, 대단하시다. 화이팅!
자, 이제 출발하지 못한 A그룹 선수분들도 바로 출발하지 말고 B그룹이랑 같이 출발을 진행하도록.
어마어마한 또 집중력이거든요.
아, 그럼요. 네.
삼십팔 킬로미터 제한 시간 우리 제일 장안산이 열한 시간이고요. 사실.
자, 오, 사, 삼, 이, 일, 출발!
삼, 일, 일.
화이팅!
자, 이렇게 해서
동료와 함께라면 어떤 또 무섭지 않다. 자,
와, 스위퍼까지. 자, 이제 모두 다 떠나고 선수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칠십 케이 선수 등록했다가 삼십팔 갔다가 이십 갔다가 지금 선수 등록은 계속 돌아가면서 다 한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가는 사람들이 있네요. 이제 진짜 끝.
이 걸로 알고 있어요. 레몬, 레몬. 지금 이거 일회용 팩에 든 거랑 같은 거예요?
굼벵이, 굼벵이가 들어간 거랍니다. 맛있네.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 어? 저거 재밌어 보인다. <laughs> 어, 이거 재밌어 보여.
오, 오, 오,
아, 다 잡을 수 있는데 얘가 손이 안 돼. 오, 감사합니다.
와우. 뭐예요?
모르겠어요. 백인가 봐요.
오.
감사합니다. 난 이런 색이 그렇게 좋더라.
엄청 좋은데? 이것도 예쁜데?
어. 장수 색깔.
장수
장수 트레일러 색깔. 저, 저 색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오, 딱 이거예요. 이런 거.
이런 색깔 어때?
어, 이쪽. 요거 완전 장수 색깔 아니에요, 그죠?
어. 저희 이제 지역 열 개.
아, 진짜요? 점점 커지네요. 얘, 얘는 여기만 있는 애인가?
얘는 장수개.
장수개. <laughs>
어, 시음 한번 도와주세요.
아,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호주 캥거루도 있고.
이 메달이 종이에요. 와, 진짜 대단하다 진짜. 필수장비 검사 나 아무 이런 거 아무것도 해본 적도 없는데 갑자기 너무 중요한 자리를 나를 끼우는 게 아닌가. 와, <laughs> 애기 삐졌어. <laughs> 힘들어 힘들어. <laughs>
삼십팔 피니시죠?
조각은 여기 있고. 자,
단품 자켓 드릴까요? 네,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와, 대단하시네. 명찰 제가 전달했어요. 네.
어. 저희 저쪽에
김대표 선수 삼십팔 킬로미터 팔공삼 코스
네, 감사합니다.
잘 못 먹어서 지금 많이 먹으려고.
아, 그쵸. 지금 이럴 때 먹어야. 맞아요.
한팔 피면.
아, 근데 하루 종일 추우니까 이게 몸에 힘이 없네. 진짜 저희가 더 추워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렇게 비 오는데 지금. 다음 대회 뭐 나가요?
상황입니다. 자, 조성희 선수 숨도 한번 돌리시고
화이팅!
정면 바라보시며 멋진 모습 남기기 위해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조성률, 조성률 꼬리 축하드립니다.
와, 날씨가 비가 너무 많이 와. 고생 많으셨습니다. 메달 받아가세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계속해서 선수들이 들어오고.
진짜 멋있었어요. 라면에다가 이제 오늘 첫 커피. 이 인원 부스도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추워서 다들 막 서바이벌 blanket 두르고 지금 난리도 아니야. 지금 이제 멀리 산도 안 보여. 메달 받아가세요. 완주자분들 메달 받아가세요.
시간 일 분 삼 초 축하드립니다.
메달 받으러 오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대본 보여주시면
고생하셨습니다.
됐다.
<laughs> 같이 뛰었어요? 아, 진짜요? 와, 대단하다.
아홉 시간 일 분 완주 확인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네. 축하드립니다.
일 분 십팔 초 아깝지만 그래도 완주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했어. <laughs>
대본 한번 확인할게요. 대본 확인.
대본 확인해주세요. 사삼오삼. 축하드립니다.
아홉 시간 사 분.
고생했어, 고생했어요. <laughs>
어떻게 따뜻한 코코아라도 줘야겠다.
고생했어요, 진짜. <laughs> 남겨둬야겠어.
이거 남겨놔, 이거 어떻게 쓰러질 것 같아 진짜.
<laughs>
자, 어, 오늘 어떻게 할
어, 아.
<laughs> 어떻게 할 거야? 이 사과빵 두 개 줄 거야. 하나 먹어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빨리 지금 뭐라도 줘야 돼, 지금.
안 돼,
덮고 있어요.
고생하셨어요.
네네, 가셔도 돼요.
공일칠 오오오오 오 네 개, 뒷자리 오 네 개, 공일칠 오 네 개 축하합니다.
자, 이제 다섯 시 넘어서 퇴근하고 여덟 시 셔틀버스 탈 때까지
네, 공일칠 오 네 개. 그 다음 공일칠 오삼칠공, 공일칠 공일칠
이제 짐 정리하고 갈 준비할 겁니다. 안에서 텐트 빨리 정리해야 되는데 그것도 일이야. 진짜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들. 아침 여섯 시부터 시작했으니까 삼십팔 킬로미터 구간 중에 어떤 건 이미 컷오프도 났거든요. 진짜 하루 종일 뛰는구나. 대단하다 진짜. 어, 많은 거 배우고 갑니다. 확실히 이렇게 그냥 뛰러 가는 것보다 응원하러 오는 것도 정말 의미가 있긴 한 것 같아요. 나도 약간 그 동기부여가 되는 게 있어. 열심히 하겠어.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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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다 왔어요. 힘내세요. 화이팅 화이팅!
할게요. 조심히 올라가세요.
네.
바로 올 거예요. 조금만 타면 바로.
장수에서 양재까지 달려와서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걸 많이 느끼고 왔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짐 풀고 내일은 텐트 채비했던 것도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할 일이 많네. 야영 갔다 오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